세종시장 가는 게 낫나?
내가 아플 때는 그걸 알잖아. 이제 난도 다 먹었지. 들고.
예? 12시, 아니 12시까지는 안 돼도 되나? 대충 이제 아들이 자기 혼자 할 때는 12시 되는데 아들이 이제 거들.
아니, 술을 잘 가르쳐 줘서.
예?
술을 이렇게 잘 가르쳐 줘가.
아,
그럼 내가 먹으려고 그래.
예.
이거 간장은 왜 안 넣어? 놓나?
한쪽에 나가다.
아, 그래.
예. 예?
예.
깨 들어갔잖아요. 위에 얹히던데 막 이렇게 자꾸 줬으면 됐지, 위에는.
음.
잘했어요.
아, 아니요, 만두.
안 굽은 걸?
네네. 이거 얼마예요?
얼마? 센 거 20개 6,000원이요.
근데 이거 그 뭐고?
얼었다 녹아하면 다 터져.
이런 걸 얼마 먹어?
3,000원.
아, 6,000원.
6,000원. <laughs>
<laughs> 네.
아이고, 갈라놓고 언제 기다려.
뭐 사시?
야, 수고했어.
예. 아이고, 참.
여기 넣을까요?
예. 5,000원치.
네. 바싹 큰 걸로 줘요. 어머니 저 간장 주세요.
그래, 안마 바빠도 그런 일 없는데, 이제 깜빡했는가 보다.
그러니까 그날 막 바빴거든.
간장 맛에 먹는데.
네.
드세요. 반찬 조금.
봉지 6,000원이에요. 20개. 두 봉지. 두 봉지에.
간장은 놔두고요.
아, 예.
오늘. 맞다. 맞다. 터진다.
뭐 하든지 안 하든지 뭘.
그러면 하긴 해야 되지. 그걸 이따 먹을 저렇게 덥잖아.
그때 이야기 다 했잖아.
그래.
처음날.
그래.
몰랐잖아. 안 하고.
응. 아이, 뭐, 좀 똥네.
나가 있는데 돈을 왜 그리 만들어 놔.
하는 거나 갈 때 다, 아, 추워.
응. 이거 나 수박, 사버.
감사합니다. 아, 이거 찍으시는 거예요? <laughs>
그래, 만두마, 만두마.
서문시장 꼭 먹고 가야 되는 거예요. <laughs>
다시 최고.
응? 안돼, 안돼, 안돼. 나도 한 마리 2,000원인데. 몇 방울. 그걸로 한꺼번에 다 잡으면 되지.
아니요. 또 있어.
안 구운 걸로 3,000원에.
돈 줬어. 돈 줬어. 먹고 되지 뭐. 가서 먹어. 먹고 와. 이거 딱 먹기 좋네.
세종시장 가는 게 낫나?